이런 좀 디자인 들어간 키링을 구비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베이스로 깔아둘 키링부터 추천드릴게요.
요즘 헨리넥 티셔츠나 나시 레이어드 많이 하면서 주목할 트렌드가
흔치 않은데 심플한 개성을 더해줄 수 있는 액세서리 찾다가 구입한 ear cuff인데요.
안녕하세요, 패션 유튜버 호수입니다. 이 액세서리는 한번 사두면 여러 코디에 돌려 쓸 수 있는 아이템이잖아요. 그래서 예전엔 처음부터 고가로 가는 게 낫지 않나? 그런 생각도 했었는데 스타일이 점점 잡히면서 제 취향도 자연스럽게 바뀌더라고요. 그렇게 느낀 게 액세서리는 처음부터 비싼 걸 사기보다 적당한 가격대로 다양하게 써보면서 내가 좋아하는 조합을 찾는 게 액세서리의 정도 많이 가고 이해도가 금방 올라가더라고요. 작은 파츠지만 여름엔 특히 센스나 내공이 여기서 많이 드러나죠. 실제로 제가 추천드렸던 예전 액세서리들도 지금까지 너무 잘 쓰고 있기 때문에 이 영상 하나로 분명 두고두고 뽑아먹을 정보가 많을 거예요. 자, 첫 번째 반지입니다. 반지 보기 전에 링 게이지를 무조건 사셔야 돼요. 보통 주문 제작이 많은데 악세 브랜드들이 보통 이 기준으로 합니다. 근데 여기서 주의할 점이 링 게이지가 실제 반지보단 대부분 얇기 때문에 이 호수 그대로 사시면 실제 반지는 약간 타이트하게 맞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링 게이지 껴보시고 한 호수 크게 주문하시면 웬만해서 딱 잘 맞더라고요. 아무런 장식 없는 미니멀 반지는 괜찮은데 이렇게 장식 들어간 반지는 사이즈 커서 돌아가면 진짜 낭패거든요. 전 무조건 액세서리는 반지부터 사라고 추천드리는 게 다른 악세는 안 어울리게 매치하면 그날 하루가 찝찝하거든요. 반지는 안 어울리는 코디에 매치해도 신경 잘 안 쓰일 정도로 뽕 제대로 뽑게 되는 카테고리라 이거부터 먼저 구비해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윌리앤더피의 sunflower ring이고요. 브라스와 925 실버 조합으로 꽃을 키치하게 잘 표현해서 구매한 반지예요. 평소 캐주얼 룩 입는 경우가 많잖아요. 반지 또한 실버 특유의 세련된 느낌을 더하기보단 이런 키치한 느낌을 통해서 힘을 빼주면 밸런스가 좋거든요. 그리고 꽃에 알파벳 이니셜도 넣을 수 있는 반지예요. 그건 여러분들 입맛에 맞게 주문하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이렇게 시계, 반지 이 정도로 딱 조합해주면 너무 심심하지 않은 적당한 꾸안꾸 포인트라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깨알 디테일인데 간혹 안경이나 벨트에 비슷한 골드나 브라스 컬러가 들어간 액세서리를 같이 착용해 주신다면 스타일링 완성도가 되게 안정감 있어 보이거든요. 이런 포인트 가미된 실버 반지치고 가격 장벽이 괜찮다 생각해서 실버 액세서리 좀 입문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브랜드 이쁜 반지 많으니까 같이 살펴보시라고 짚어드려요. 다음은 토우토우 아카이브의 checkerboard ring 실버인데요. 토우토우 아카이브는 이런 컬러풀한 키치한 액세서리를 가격 대비 잘하는 브랜드인데 제가 이번에 영입한 반지는 checkerboard 형태로 스트리트하고 캐주얼한 무드가 강한 반지예요. 볼드한 존재감인 만큼 이것도 검지나 중지 정도의 메인으로 끼고 이런 심플한 반지를 같이 레이어드해서 활용해주면 밸런스가 딱 맞더라고요. 그리고 또 이런 형태는 리얼 실버로 가면 가격대가 꽤나 올라가는데 surgical steel로 도전해보기 부담 없을 가격대면서 이렇게 실버랑 같이 놓고 봐도 큰 이질감 없이 가공 처리 잘 된 그런 실물이었으니까 스트리트 캐주얼 룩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릴게요. 자, 다음은 쿠잔의 009 링입니다. 이것도 앞서 윌리앤더피랑 마찬가지로 브라스 실버 조합으로 이거 하나만 껴도 존재감이 있는 미니멀 링이에요. 925 실버의 질감 처리가 되게 디테일하게 되어 있어서 가격대가 있는 만큼 섬세하다 느껴졌거든요. 이 러프하게 깎은 텍스처가 남성미 확 살더라고요.
마찬가지로 존재감이 적당히 있다 보니 검지나 중지의 메인으로 끼고 이렇게 비정형으로 모양 살짝 특이한 거 같이 레이어드해서 껴주면 밸런스가 딱 좋았으니까 참고해서 응용해 보시고요. 요즘 따라 이렇게 브라스 살짝 섞여서 배색 포인트 주는 게 되게 예뻐 보이더라고요. 기본으로 쓸 수 있으면서 너무 뻔하지 않은 그런 데일리 링 찾았다 하시는 분들이 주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불레또의 57번 링입니다. 제가 오랜 구독자분들은 다 아시죠? 불레또가 가격대는 있지만 디자인을 정말 감각적이게 잘해서 매력적인 고퀄 악세 브랜드예요. 제가 이번에 또 영입하게 된 건 얇은 매듭 형태로 genderless한 디자인이라 그런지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런 깔끔한 셔츠부터 이것저것 다양하게 묻으니까 되게 자주 끼게 되는 반지였습니다. 방금같이 살짝 볼드한 링을 메인으로 끼고 이 불레또 링을 약지에 껴주면 레이어드 밸런스가 좋더라고요.
이런
유화 작업 처리 되게 멋있게 빈티지한 느낌 물씬 나오도록 잘 해놔서 할 때마다 만족감이 확실해요. 자, 그리고 다음은 가성비 반지 찾으시는 분들께 또 추천드리고 싶었던 게 베흐트의 에파스 오버트 링인데요. 리얼 실버 치고는 이제 가격대가 reasonable하게 형성되어 있는데 오픈 형태로 되어 있으면서 대칭이 아닌 한쪽이 더 볼드한 쉐입이거든요. 이거를 좀 징검다리 역할로 이 손가락마다 크기 살짝씩 조절해주면서 매치해주니까 레이어드 효율성이 좀 좋았습니다. 대신 같은 925 실버라도 퀄리티가 좀 달라서 그런지 살짝 부딪혔을 때 흠집이 잘 나더라고요. 그래도 이 쉐입 자체도 되게 두루두루 매치할 수 있게 매력적이게 잘 나왔다 생각 들어서 이 반지를 좀 레이어드용으로 체크해보세요.
자, 다음 구비하면 좋을 건 키링입니다. 액세서리가 큰 트렌드는 없긴 한데 버뮤다나 와이드 팬츠에 키링 같이 조합해주는 걸 꽤 보셨을 거예요. 이런 시기인 만큼 예쁜 키링도 정말 다양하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특히 강조드리고 싶은 악세입니다. 저는 제 바지에도 많이 활용하고 제 콜라보 백팩에 캐릭터 키링을 가볍게 달고 다니는데 후기에 키링 걸어둘 수 있는 고리 추가해주면 좋겠다고 남긴 후기를 봤는데, 그래서 이번에 이 콜라보 백팩 재입고하면서 키링 야무지게 걸어둘 수 있는 고리를 추가해뒀어요. 그래서 가꾸라고 하죠. 가방 꾸미기 하기 좋은 기본 백팩 없었다 하시는 분들은 액세서리랑 같이 함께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지에 걸기 좋은 키링까지 바로 보여드릴게요.
모이프와 이나스피케어가 콜라보한 토이 키링인데요. 권총 모양이 너무 귀엽고 손 충전재로 부피감이 이렇게 통통하게 있어서 제 콜라보 백팩같이 캐주얼한 가방에다 걸어두면 딱 예쁘더라고요. 저는 권총으로 구입했는데 이렇게 자동차도 있으니 같이 살펴보면 좋을 것 같고요. 모이프가 또 나일론 소재 맛집이다 보니 이렇게 나일론 소재 백팩에 마치 한 세트처럼 잘 어울리지 않나요? 다음으로 제가 백팩에다 걸려고 구입한 로우키 하이키라는 브랜드의 라마 키링인데요. 울 소재로 만들어진 키링인데 뽀글뽀글한 게 뭔가 하찮게 귀여워서 이런 캐릭터 키링은 잘 안 사봤는데 보기만 해도 함박웃음 지어지는 그런 키링이고, 이렇게 보면 배색 색감 조합이 사진처럼 되게 예쁘더라고요. 그나마 아쉬운 점이라고 하면은 이게 뭐 그렇게 무거운 건 아닌데 부피가 워낙 크다 보니까 옷이나 다른 곳에 달기에는 약간 애매하더라고요. 코디에 어울리는 느낌을 고려한다기보다 개인 취향이 좀 가득 담겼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로우키 하이키의 다른 동물 키링도 많았으니까 귀여운 포인트 넣고 싶다 하시는 분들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바지에 거는 키링들을 좀 추천드릴 건데, 이런 좀 디자인 들어간 키링을 구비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베이스로 깔아둘 키링부터 추천드릴게요. 키링 둘러보면 이렇게 따로 고리 없이 참만 달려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럴 때 이렇게 연결다리로 베이스 키링을 구비해둬야 여러분 입맛에 맞게 다양하게 응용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 밀로 아카이브랑 스칼레또 블랙 거 가지고 있는데 이 밀로 아카이브 유틸리티 키링부터 좀 추천드리면 가죽 trimming이 달려있어서 여기에 레이어드 굳이 안 하고 단품으로만 착용해도 의외로 예쁘게 포인트 되더라고요. 오히려 이렇게 원형 부자재가 들어가 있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같은 원형 고리를 달면 너무 주렁주렁 해버릴 수도 있더라고요.
부피가 작은 키링 위주로 심플하게 조합했을 때
담백하게 좀 포인트 주기 좋은 그런 베이스 키링이라 생각 들었고요. 이어서 이 스칼레토 블랙 키링 같은 경우에는 아무것도 안 달렸기 때문에 이런 참이라도 안 달면 오히려 너무 심심해 보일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키링의 용도는 뒤에 보여드릴 이렇게 디자인 들어간 키링들을 과하지 않게 활용해 줄 수 있는 베이스 키링이다 보시면 돼요.
자, 마지막 베이스 키링은 스페로네입니다. 방금 심플한 스칼레토 블랙과 다르게 작은 체인 장식 때문에 단품으로 활용해도 은근 존재감 있고요. 기교가 들어간 고리로 좀 더 묵직하게 잡아줬어요. 터프한 느낌 선호하시면 이 베이스 키링까지 짚어드려요.
그래서 이렇게 제 취향이 담긴 키링들을 조합해서 연출해봤는데 이 얘들을 이어서 소개드리면 레고에서 나온 키링인데요. 일단 먼저 이 은색 레고 같은 경우엔 다른 이런 포인트가 되는 참이랑 같이 레이어드해서 활용하면 과하지 않게 조합이 딱 좋더라고요. 다만 이 단품으로는 약간 심심해 보일 수도 있으니까 포인트를 좀 가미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캐릭터 들어간 컬러풀한 레고도 많으니까 이걸로 체크해 보시고요. 저는 추가로 이 브라스 컬러의 레고도 같이 구입해봤는데 컬러 매치 덜 심심하게 연출 가능해서 기본으로 활용할 수 있는 걸로 이렇게 두 개 구비했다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은 아까부터 계속 이렇게 보여드렸던 휴먼메이드 키링인데 도쿄에 있는 블루보틀 휴먼메이드 매장에서 구입한 키링이에요. 뒷면은 또 이렇게 실버 컬러로 되어 있어서 움직이면서 컬러가 일부분만 보이니까 이 하나만으로 풍성한 포인트가 되더라고요. 저는 심플하게 매치하는 걸 좋아하다 보니까 약간 힙한 느낌의 캐주얼 룩에 매치해볼 생각입니다. 지금 크림에서는 resell가가 살짝 붙은 걸로 알고 있는데 일본 놀러 가실 일이 있다면 예쁜 키링이 워낙 많으니까 그때 같이 좀 건져오시면 좋을 것 같고요. 평소에 스트리트한 캐주얼 룩 위주로 자주 입는다 하시는 분들은 resell가 너무 붙지 않은 것들 위주로 좀 영입해도 괜찮다 추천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스투시의 상징적인 팔볼 키링인데 디자인은 예쁘지만 실물이 너무 무겁더라고요. 이게 밀도가 빽빽해서 그런가 진짜 이게 폭탄 같은 무게랄까요? 바지에 달았을 때 강제 sagging 될 수도 있겠다는 점이 아쉽지만 디자인 자체는 <laughs> 너무 잘 나와서 이거 하나랑 이렇게 레고 키링 하나 이런 조합 해주면 주렁주렁 딱 귀엽지 않나요? 스트리트한 무드의 코디 좋아하시는 분들께 이렇게 좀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다음은 단품으로도 풍성하게 활용하기 좋은 벨리의 시티펄 키링인데요. 이건 제가 코디에 약간의 힙한 느낌, 세련된 느낌을 얹고 싶을 때 정말 자주 활용하는 포지션이에요. genderless한 진주의 투박한 와펜이 캐주얼한 느낌을 줘서
다양한 상황에 폭 넓게 쓰는 주력 포지션이거든요.
벨리에 같이 contem한 코디에는 정말 쉽게 어울려서 좋습니다. 이렇게 가방에 달았을 때도 적당한 부피감으로 트렌디한 느낌 잡아줄 수 있는 키링이라 생각해서 강추드릴게요.
자, 다음으로 목걸이 같은 경우엔 요즘 헨리넥 티셔츠나 나시 레이어드 많이 하면서 주목할 트렌드가 짧은 목걸이인데요. 적당한 위치에 얹어지는 길이가 40에서 50cm 정도인데 뭐 셔츠나 카라티에도 살짝살짝 보여주기 좋아서 이 기준 참고해 보시고요. 바로 잘 쓰고 있었던 기본부터 포인트 목걸이 말씀드리면,
자, 첫 번째는 기본 데일리 목걸이부터 추천드릴게요. 호수호수라는 브랜드의 페트라 necklace입니다. 제 이름이 두 번이나 들어가서 되게 친근한 브랜드인데 기본으로 쓸 수 있되 안 뻔한 악세가 많은 브랜드입니다. 평소 편한 캐주얼 룩 입다 보면 목걸이 하는 게 좀 부담일 때가 있는데 동글동글한 볼 체인으로 각진 체인형 목걸이보다 말랑말랑하게 녹이기 좋은 레이어드 목걸이에요. 펜던트 디자인 보면 마치 돌조각 위에 꽃을 얹은 것처럼 투박한 포인트가 됩니다. 그리고 부피감이 그리 크지 않아서 또 다른 빈티지한 질감의 목걸이랑 레이어드하기 딱 괜찮았거든요. 길이 같은 경우에는 제가 딱 이상적이라고 말씀드렸던 45cm로 짧게 하나, 이렇게 55cm로 길게 하나, 두 가지로 연출할 수 있어서 그 넥라인 위치 따라 맞춰주면 됩니다. 힘을 뺀 감성이라 제가 캐주얼 룩을 꼭 짚어드렸지만 평소 좀 자주 보여드리는 미니멀 룩부터 웬만한 착장에 좀 더해줄 수 있는 그런 기본 포인트 액세서리 찾았다면 추천드릴게요. 포인트 목걸이 하나 추천드리면 gemstone mix 목걸이입니다. 이런 원석 목걸이는 제가 좀 많이 봤는데 그 중에서도 이 원석 컬러 조합이 정말 고급지게 조합되어서 보자마자 영입했거든요. 또 이런 원석 목걸이가 오픈 카라 셔츠랑 매치했을 때 에스닉한 느낌을 좀 제대로 살려줄 수도 있고 계절감 살려 감성적이게 채워주는 맛이 있었습니다. 원석 컬러가 몇 개 안 들어갔으면 더 컬러 매치가 좀 신경 쓰였을 것 같은데 워낙 다양하게 들어가니까 오히려 컬러 매치할 때 신경 안 쓰고 끼는 맛이 있었고 목걸이 길이를 5cm 정도 딱 조절해줄 수 있었고요. 그래서 길이를 좀 짧게 연출할 땐 genderless한 느낌 살려서 코디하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고 가격 장벽이 살짝 있지만 포인트 목걸이로 확실히 감각적이다 생각해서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가성비로 좀 심플하게 매치할 포인트 목걸이 찾으시는 분들은 이 애프터프리의 피스러브 목걸이 추천드리고 싶은데요. 이건 체인 목걸이 중에서도 호불호 안 타는 적당한 두께의 피스 심볼 펜던트로 캐주얼 룩부터 컨템포러리한 코디까지 데일리하게 매치할 수 있는 포지션이에요. surgical steel로 되어 있어서 가격 접근성이 좀 좋은데 마감 퀄리티가 확실히 괜찮아요. 부자재 무게중심 때문에 마음대로 돌아가는 목걸이들 꽤나 있거든요. 근데 이건 오히려 이 체결 디테일을 이 펜던트 디자인 포인트로 살려놔서 액세서리 전문 브랜드처럼 센스가 좋았습니다. 그리고 길이도 적당히 약간만 짧아서 셔츠 단추 하나 풀었을 때 펜던트가 살짝살짝 보여지는 정도고, 요즘 나시 많이 입잖아요. 빈 여백을 단품만으로 안정적이게 채워줬던 밸런스라 목걸이에 큰돈 들이기 부담스러운 입문자분들은 효율적으로 뽕 뽑을 수 있는 액세서리라 추천드리고 싶어요. 다음은 벨리의 체인 펄 목걸이입니다. 벨리에 같은 경우에도 앞서 키링처럼 액세서리 타율이 정말 좋아요. 그 중에서도 이 체인 펄 목걸이가 부담 없이 데일리로 활용하기 정말 좋습니다. 이것도 길이 조절이 가능해서 넥라인에 맞춰 연출하기 편했고, 아무래도 펄 장식이 약간 genderless한 느낌을 줄 수 있다 보니까 제가 평소 보여드리는 캐주얼 룩도 클래식이나 아메카지 베이스의 코디보다는 빈티지하고 힙한 느낌의 코디에 믹스 매치하기 좋은 포지션이라 보면 됩니다. 심플하게 매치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되게 쉽게 매치할 수 있을 거니까 참고해보세요.
그리고 다음은 이제 포터 클래식의 목걸이입니다. 이거 제가 시어서커 셔츠랑 같이 매치했는데 되게 많이 물어봐 주시더라고요. 포터 클래식이 가방으로도 유명하지만 이 로프 목걸이로 클래식 캐주얼 딥하게 좋아하시는 분들이 선호하는 액세서리 중 하나거든요. 약간 호불호 탈 수 있는 건 이게 끈 두께가 좀 있다 보니까 존재감이 작진 않아요. 그래서 평소 포인트 되는 상의를 즐겨 입는다 하시는 분들보다는 심플하게 깔리는 착장에 붙여줬을 때 적당한 꾸안꾸 밸런스 맞추기 쉬웠고요. 매듭 위치를 또 조절해줄 수 있는데 매치하는 상의별로 적당한 위치 잘 잡아주는 게 연출 포인트라 좀 짚어드립니다. 클래식 아메카지 캐주얼 룩 좋아하시는 분들은 포터 클래식으로 좀 목걸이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다음은 아워레가시 슬림 라돈입니다. 몇 년 전에 또 한창 인기 있던 게 이 라돈 목걸이였는데 이번에 슬림 버전으로 라돈이 새롭게 나와서 전보다 힘을 뺀 느낌으로 예뻐서 좋더라고요. 초커까진 아니지만 확실히 짧은 길이감에 빈티지한 질감의 레더로 시크한 느낌이 확 풍겨서 락시크나 스트리트 같은 좀 어두운 느낌의 코디에도 되게 잘 어울리고 아워레가시 특유의 빈티지한 미니멀 룩까지 시크한 느낌으로 마무리할 때 되게 좋습니다. 요즘 또 genderless하게 크롭 티셔츠도 많이 보이잖아요. 그런 아이템들과도 궁합이 확실히 좋을 수 있는 아이템이다 보니까 앞서 보여드린 실버류 목걸이 좀 구비됐다 하시는 분들은 다른 포지션으로 체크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드디어 팔찌인데요. 여름에는 물론 이 팔찌 착용 횟수가 많은데 평소 팔찌 대신 시계 같은 대안도 있고 하니까 뭐부터 구비하면 좀 효율적이게 쓸 수 있을지 헷갈리시는 분들은 앞서 액세서리부터 정비해보시고 넘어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는 애프터플의 이 플라워 비즈 체인 팔찌인데요. 이 팔찌 같은 경우에는 이 앞서 제가 추천드렸던 이 피스 목걸이랑 같이 매치하려고 구입한 팔찌예요. 이 원석을 그레이 톤으로 조합했기 때문에 체인 컬러와 자연스럽게 묻어가고 볼 체인이랑 그냥 일반 체인이랑 같이 믹스되어 있어서 섬세한 완성도 높은 팔찌라 느껴져요. surgical steel로 리얼 실버는 아니지만 광택 처리가 되게 깔끔해서 조잡해 보이지 않고 되게 고급스러워 보이거든요. 그래서 보통 체인 팔찌 하나만 차면 심심해서 좀 레이어드를 하고 싶어지는데 이렇게 부자재가 다양하게 믹스되어 있다 보니까 풍성한 느낌이라서 적당한 포인트로 쉽게 매치할 수 있는 팔찌 찾았다면 이 애프터플 A 추천드릴게요. 자, 다음은 노스웍스의 스마일 팔찌인데요. 노스웍스는 일본의 액세서리 전문 브랜드인데 다른 실버 아이템은 좀 가격대가 있지만 이 스마일 로프 팔찌 같은 경우에는 딱 적당한 가격대로 추천드리고 싶었어요. 특히 여름이다 보니까 프린팅 들어간 아이템 되게 많이 입잖아요. 그럴 때 이런 가벼운 팔찌가 세련된 실버 팔찌보다 코디하기 정말 쉬운 무드라서 정말 유용하게 쓰거든요. 스마일 모양이 들어간 빈티지 코인 장식이 있어서 캐주얼 룩에 키치한 포인트를 얹을 수 있었는데 팔찌가 보다시피 워낙 얇다 보니까 시계랑 같이 레이어드 했을 때도 적당한 존재감으로 딱 밸런스가 좋았습니다. 이렇게 피스 심볼로 담백히 포인트 줄 수 있는 것도 있었고요. 남성분들은 되도록 큰 사이즈를 추천드리니까 이 점만 주의해서 try 해보세요. 자, 다음은 해시원더의 애플워치 스트랩인데요. 이건 제가 평소 애플워치 레더 스트랩으로 활용하고 있어서 구독자분들이 좀 자주 물어봐 주시는 그런 스트랩 중 하나인데 해시원더가 슬로우 스테디 클럽에 입점되어 있는 안경부터 의류 그리고 각종 레더 소품까지 라이프스타일 아이템이 되게 다양한 브랜드예요. 가격대가 좀 있어서 당시 고민을 많이 하고 좀 구입했었는데 vegetable real leather를 사용해서 착용했을 때 고급스러운 무게감을 딱 잡아주거든요. 막상 이게 착용 횟수가 많은 아이템이라 계속 눈에 들어오면서 애착이 가는 그런 만족감이 쌓이더라고요. 처음에 블랙 컬러 먼저 샀었는데 브라운 컬러도 추가 영입했을 정도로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에끼의 빈티지 콘초 후크고요. 에끼 같은 경우에 남성미 풍기는 액세서리를 좀 잘 만드는 브랜드인데 앞서 볼 체인 목걸이랑 마찬가지로 피부처럼 늘 부담없이 착용할 수 있는 게 이런 볼 체인 팔찌라고 생각하거든요. 단순히 볼 체인만 장식되어 있으면 약간 좀 루즈해 보일 수 있는데 콘초 후크 장식으로 남성미 있게 포인트를 가미해서 마음에 들었습니다. 적당히 얇기 때문에 시계랑 같이 연출해도 포인트로 잘 받아줬거든요. 925 실버에 빈티지한 느낌으로 가공 처리를 퀄리티 있게 잘 해놔서 영한 느낌의 코디 아니면 웬만해서 진짜 데일리로 다 받아주니까 요거 좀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다음은 토우토우 아카이브의 그린 레더 팔찌고요. 토우토우 아카이브답게 너무 뻔하지 않은 그런 레더 팔찌인데 체결 방식이 너무 간편해가지고 마음에 들더라고요. 실버 팔찌랑 같이 이렇게 연출했을 때 시계 대신 좀 살짝 무게감 있게 연출해줄 수 있어서 이런 느낌으로 레이어드 고려해보셔도 되고 볼드한 팔찌다 보니까 단품 하나만 차도 돼서 괜찮았습니다. 그리고 끈은 리얼 레더고 이 부자재 같은 경우에는 리얼 실버는 아닌데 저렴해 보이는 느낌 없이 잘 뽑혔거든요. 그래서 평소 시계 잘 안 차시는 분들에게 대체할 수 있는 그런 포지션으로 좀 추천드리면서 다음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번외로 좀 추천드리고 싶은 유스의 ear cuff입니다. 흔치 않은데 심플한 개성을 더해줄 수 있는 액세서리 찾다가 구입한 ear cuff인데요. 막상 생각만으로는 좀 부담스러워 보일 수 있는데 실버 925 소재에 매끄러운 텍스처가 아닌 남자한테도 좀 잘 어울릴 수 있도록 울퉁불퉁하게 빈티지한 질감 처리된 ear cuff거든요. 오픈 형태다 보니까 사이즈 조절이 가능한 줄 알았더니 단단해가지고 조절이 좀 어려워 보이더라고요. 빠질까 좀 걱정이 살짝 들기도 하는데 아직까지는 좀 안 빠져서 괜찮았습니다. 안경을 평소에 안 끼시는 분들은 이런 ear cuff 하나만 껴도 genderless한 느낌으로 무드가 확실히 달라지거든요. 머리 세팅도 약간 컬 오일 사용해서 wet한 느낌 가미해주면 통일감 있게 연출할 수 있었으니까 곁들여 연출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다룬 악세 말고도 예전에 추천드렸던 것들도 유행 안 타고 꾸준히 쓸 수 있는 것들이니까 베이직한 기본 액세서리를 찾으시는 분들은 더보기란에 링크 걸어둘 테니 같이 정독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종류가 워낙 많다 보니 이 영상 저장해두고 필요할 때 꺼내서 응용해보면 좋을 것 같고요. 혹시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이런 효율적인 패션 정보 빨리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잠시만 시간 내서 부탁드리면서 또 뵙겠습니다. 안녕!